31번. 1번 답이죠. 뭘로 바꿔야 되지? Having. 그래서 1번 확인합니다. 1번 답입니다. 자, 이거 판사는 선생님이 요 컴퓨터로 바로 할 거고요. 녹음도 지금 녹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대로 해가지고 빠진 사람들 뭐 유튜브에 올리든지 이 아이는 파일 얼마 안 되면 우리 그 단톡방에 바로 올려버릴게요. 수업한 거 바로바로 알겠죠? 번호 끊어서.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갑시다. 자, 이 아이 have를 뭘로 바꾼다고 다시 한번? Having. 이게 무슨 문제죠? 1번이 동명사 주어죠, 그죠? 그래서 ing로 시작을 하게 된다. 2번까지 같이 갑니다. 동사가 나오지. 이 동사는 수일치를 뭘로 해야 될까? 단수가 복수일까? 단수. 그래서 B번 같은 경우는 s가 붙지. 그죠? 그래서 이때 여기서는 means가 수일치 문제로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게 2번입니다. 됐나요? 나 원래 글 잘 쓰거든요. 네, 조금 더 연습하면 될 겁니다. Flex예요. 네. 좋아 보이죠, 그죠? 네. 무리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19 때문에 선생님이 와서 수업도 못하고 참 내가 지금 일주일 동안 연습하느라고 별의별 거 다 찾아냈어요. 아무튼. 자, 그러면 해석 시작할게요. Having extremely vivid memories of past emotional experience and에 세모 치세요, 알겠죠? 이때는 vivid memories하고 only weak memories가 병렬 구조로 된 거예요. 그래서 have memory가 기억을 가지는 것, 기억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의 감정적인 경험에 대한 생생한 기억을 하는 것과 only weak memory of past everyday event. 여기에서는 일상생활이잖아, 그죠? 일상생활에, 과거의 일상생활에서 약한 기억을 하는 것은, 됐니? 일단 having이 여기에서는 주어기 때문에 ing. 자, means가 됩니다. 의미하는데 we mainly are biased. biased 뜻 편향된, 편향된. 그러니까 한쪽으로 치우친. Perception이 뭘까? 인지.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지하는 경향이 우리는 유지하려고 하는데 편향된 그런 perception이 뭐라고 그랬죠? 인지죠, 그죠? 과거에 대한 편향된 인지를 유지한다는 뜻이다.
두 번째 문장 갑니다. We tend to 뜻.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맞나? View 밑줄 거 as 동그라미. 얘들아, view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여기다. 우리는 과거를 concentrate timeline. concentrate가 뜻이 뭐냐면요. 원래 집중하다죠. 그죠? 그래서 집중이 되어 있는 거야. 집약된 거죠. 어, 시리야, 너 그런 거 아니야? 얘는 씻을 때도 지금 좀 나섭니다. 자, 집약된 시간 선상으로 과거를 보는 경향이 있대. 이 집약된 시간 선상이라는 게 뭐냐면 emotionally exciting event, 감정적으로 흥미있는 이벤트로 과거를. 얘들아, 과거에 매일 했던 것들은 기억 안 나죠? 과거의 일을 기억해보면 5년 전, 10년 전 중에서 아주 되게 감정적으로 격하거나 재밌던 것들이 기억나는 거잖아. 맞지? 네, 그런 거예요. 뒤에 보세요. We remember the 자, arousing aspect라 돼 있지? Arouse 뜻이 뭐냐면요. 자극적인이라고 해석 적을게요. 원래 뭘 불러 일으키는 이야. 자극적인 얘기서. 그래서 얘는 자, 3번은 자, 어떻게 한다? 현재 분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자. 뭐뭐 하는 명사. 그래서 자극을 주는 관점이 되겠지. 그죠? 그럼 이게 맞는 표현이네. 그래서 우리는 기억을 하는데 자극적인 측면이죠. Of an episode, 그 사건에 대한 자극적인 측면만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forget the boring bits. 이때 bits는 부분이 되겠지. 조각이 되겠지. 그래서 지루한 조각은 까먹는다. 그지? 한 달 전에 니네 저녁으로 뭐 먹었어? 모른다니까? 그지? 1월 29일 날 뭐 먹었니? 모른다니까, 그지? 그죠? 어디 여행 갔다 왔으면 기억나겠죠, 그런데, 그지? 자, 뒤에 할게요. A summer vacation will be recalled for its highlight. 여름 방학은 아마 상기가 될 건데, 이때 하이라이트 밑줄 한번 꺼볼까? 뭘 강조? 그 여기서 흥미있는 부분? 이런 의미가 될 거야. 원래 하이라이트는요, 이때, 얘들아, 하이라이트 펜이 뭔지 아세요?
형광펜이요. 강조하는 거예요. 강조하는 거. 자, 그래서 가장 흥미있는 부분으로 강조가 되는 것으로 recall, 상기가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the less exciting part will fade away. 덜 흥미로운 파트가 fade away 밑줄 거. 사라지다. 오케이. 희미해지다거든요. 그러니까 fade out, fade away, 희미하게 사라지는 거야. With time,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고 결국에는 eventually to be forgotten forever. 자, 4번은 무슨 문제? 얘들아, 수동태는 뭐 얘기했지, 선생님이? 하느냐, 당하느냐, 그것이 문제로 맞나요? 그죠? 얘는 앞에 있는 to까지 같이 밑줄 그어주세요. to 부정사 수동태네. 우리 2, 3, 5에서도 얼마 전에 했었습니다. 그죠? 준동사의 수동태. 그래서 to 부정사의 수동태. 야, 이상한 말을 적고 있다. to 부정태는 뭐니? 오, 아직까지 선생님이 잘 몰라요. 지우는 방법도 잘 모릅니다. 이해해 주세요. 알겠죠? 얼마 전에 샀다니까? 이해해줘. 자, as a result, 그 결과, when we estimate how our next summer vacation, 우리가 estimate의 뜻, 평가하다 적어서. 자, 우리가 우리의 다음 여름 휴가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어떻게 다음 휴가를 평가하는지는 will make us feel. 잠깐만. 아, 이거 아니다. Sorry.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 그죠? 그래서 여기서 our next summer vacation이 주어입니다. 이게 동사가 되겠다. 그지? 해석할 때. 그래서 다음 휴가가, 여름 휴가가 어떻게 우리를 얼마나 좀 뭐 잘 느끼게 만드는지를 우리가 평가할 때. 그래서 이때 뒤에 거는요. estimate how 할 때 how 뒤에가 지금 여기서는 간접 의문이 되겠다. 그지? 해석할 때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자, 그 결과 다음 여름 휴가가 우리를 어떻게 느끼도록 만들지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는 우리는 overestimate에 형광펜 칩니다. 얘들아, over의 뜻이 뭐야? over까지 넘어가는 거지, 맞지? 만약에 이 아이를 under라고 하면 무슨 뜻일까? 과소평가, over는 과대평가. 그래서 우리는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대. 그래서 we overestimate the positive. 긍정을 과대평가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면서 야, 그때 한때 그때 추억이었어. 이런 거. 그러니까 여행 갔을 때 진짜 그때는 엄청나게 많이 고생을 했다 하더라도 그게 기억이 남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아, 그거 재밌었어. 뭘 재밌어? 그 당시에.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이제 추억으로 남고 되게 재밌었다는 게 되겠죠. 그죠? 과대평가한다는 거야.
자, 5번 갑니다. As it seems, as though. Yeah, as though, as if 뜻이 뭐야? 마치 뭐뭐 인양. 그래서 it seems 뭐뭐처럼 보이는데 is there an precise picture in the past? 과거에 precise의 뜻이 정확한이거든. 그러면 이때 im이 붙었으니까 무슨 뜻이 될 것 같아요? 부정확한. 됐죠? 그죠? 그래서 im이 not의 뜻입니다. 자, 과거에 대한 부정확한 그러한 그림들이 is one reason for our inaccurate forecast of the future. Forecast는 예측하다 맞나요? 부정확한 예측이죠. 미래에 대한 부정확한 예측의 하나의 이유이다. As though, as if. 맞죠? 마치 뭐뭐 있냐? 근데 여기에서는 뭐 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그죠? It seems as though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Inaccurate forecast of future. 이렇게 맞죠? 마지막 문장 해석이 조금 깔끔하지가 못한데 이렇게 하면 31번 어떻게든 풀긴 풀었어. 자, 5번은 무슨 내용일까? 일단은 as though가 마치 뭐뭐 인양이라고 하는 접속사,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 있는데 요것도 한번 선생님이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요. 그죠? 여기 is 있으니까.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한 문제 끝났습니다. 잠깐 숨 좀 쉬고.